안녕하십니까. 이경미 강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1일 1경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족양명 위경의 40번째 경혈점 풍륭혈입니다. 풍륭혈, 풍년풍, 높을 융. 풍륭혈의 풍은 풍부하다, 양이 많다 라는 뜻이고, 융은 높이 솟아있는 것 혹은 왕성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즉, 이 풍륭혈은 하지에 있는 위경의 기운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풍륭혈은 족양명 위경의 낙혈로 위경이 이곳에서 갈라져서 족태음 비경으로 연결됩니다. 위치적으로도 족양명 위경의 종아리에 있는 경혈점들을 찾는 선상에서 바깥쪽으로 비껴나가 있는 것이 이 풍륭혈입니다. 낙혈은 만성질환에 사용하는 혈자리로 이 풍륭혈은 특히 위에 담이 생겨서 가래가 생기는 병증에 사용하면 담을 삭혀주고 제거하는 데 효과적인 경혈점이라고 합니다. 풍륭혈은 독비혈과 해계혈을 잇는 선상의 중간 조구혈 배우셨죠? 이 조구혈에서 바깥으로 한치 이동하면 위치합니다. 족양명 위경의 종아리에 위치한 경혈점들은 독비혈과 해계혈을 잇는 선상에서 찾았는데요. 그중 중간에 위치했던 조구혈에서 바깥으로 한치 이동한 것이 풍륭혈입니다. 이때 이 풍륭혈은 바깥쪽 복사융기에서 위로 8치 올라간 곳에 위치합니다. 풍륭혈은 어지럼증, 두통, 불안, 뇌졸중, 정신병, 고혈압, 다리의 통증 등에 사용되는 혈자리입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경혈점 족양명 위경의 풍륭혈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